안녕하십니까. 스토리텔링 손해평가사 박재용입니다. 오늘은 VIP 문제풀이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풀이는 현재 교재에 대해서는 3월까지 완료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에 대한 5회분, 그리고 기출은 1회부터 10회까지를 논작물, 밭작물, 적과전에서 파트별로 해서 모든 기출문제를 다 한 번에 논작물 풀어볼 수 있고, 밭작물, 적과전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10년 동안 그 트렌드를 정확하게 알고 어떤 문제가 나왔지 하는 부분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지금 계획은 4월 달부터 이번 달까지 교재에 대한 문제풀이를 기본으로 하고, 다음 달부터는 이제 모의고사와 기출문제를 풀이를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마도 기출문제를 파트별로 이렇게 특히 2차 2과목 같은 경우에 파트별로 보면 훨씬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시험장에 갈 때 자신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특히 기출문제를 1회부터 10회를 다 모아서 강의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칠 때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험장에서 어떻게 답안을 작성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 시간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지에 대한 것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시간 단축, 그리고 간단하게 쓰는 것, 그리고 문제가 나왔을 때 세모 해서 아리까리한 문제는 세모를 두고 빨리 전체를 다 풀 수 있는 부분에서 세모를 표시하는 부분, 이런 부분을 유심히 보시면 아마 합격에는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원예시설 및 시설작물에 관한 설명이다. 들어갈 내용을 쓰시오 하는 부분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예. 특히 가입 대상 작물로는 정식 또는 파종 후 재배 중인 22개 시설작물, 육묘는 가입 불가죠. 요거 중요합니다. 육묘는 가입이 불가하다. 종균 접종 이후 무슨 버섯작물? 그래서 몇 개 나왔죠? 4개. 예. 버섯작물이다 하는 부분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부분 아주 중요하죠. 시험에 기출도 되었고 이 유사한 문제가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시설 작물 및 버섯 작물이 자연재해나 조세로 입은 손해를 보상하는 구체적인 사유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왔단 말이죠. 자, 자연재해 조수해로 입은 손해를 보상하는 구체적인 세 가지. 구체적이니까 구칙이다. 이렇게 구칙이다. 그래서 핵심 용어를 구칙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구조체 및 피복재 등 농업용 시설물, 버섯 재배사에 직접적인 피해가 발생한 경우. 그렇겠죠. 잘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이게 작물이 있으면 이게 태풍으로, 조수해로 이 부분이 피해를 입었다면 구조체가 피해서 탁 쓰러지면서 안에 작물에 피해를 줬다면 당연히 보상을 해주겠죠. 그게 구칙의 구. 그죠? 그 다음에 치. 7은 7이죠. 7. 기, 기상청. 그래서 굳히기를 먼저 딱 해놓고 난 뒤에 이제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때 시설 작물에만 해당된다. 시설 작물에만 해당된다. 이게 그냥 있는 말이 아니고 아주 중요합니다. 이걸 쓰지 않으면 틀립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했을 때 농업용 시설물에 직접적인 피해가 발생하지 않은 경우, 자, 농업용 시설물에 피해가 했을 때는 당연히 시설 작물이나 버섯 작물 다 보상이 된다는 거죠. 그죠? 제한사항이 없죠, 여기에. 근데 여기는 시설 작물에만 해당된다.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게 핵심이다. 시설 작물에만 해당된다. 요게 핵심이더라. 왜 그럴까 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농업용 시설물에 직접적인 피해가 발생하지 않은 자연재해로서 작물 피해율이 70% 이상 발생해서 농업용 시설물 내 전체 작물의 재배를 포기하는 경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했을 때, 자, 여기에 작물이 있단 말이죠. 근데 이 구조체와 피복재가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가뭄이 생겼단 말이죠. 가뭄이 생기면 이 땅 속으로 이 농업용 시설물에 피해를 준단 말이죠. 그 피해가 미미할 경우는 보상해 주지 않겠다는 거죠. 다른 논작물과 밭작물에서 경작불능보험금 기억하십니까? 경작불능보험금은 65% 이상일 때, 분질미는 60% 이상일 때 우리 보상을 해줬죠. 경작불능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향을 미치더라는 거죠. 땅속으로 해서 가뭄이 영향을 미쳐서 이 시설, 작물에 피해를 준다는 거죠. 그리고 옆에 있는 기상청에서 태풍이 오고 하면 뭔가 모르게 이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시설 작물에만 해당된다. 그러면 왜 여기서 버섯 작물에 대해서는 피해가 없느냐라고 했을 때, 버섯 작물은 보통 이렇게 버섯 재배사를 이렇게 하죠. 그죠? 그러면 안쪽에 보면 버섯 재배사는 이렇게 칸을 지어서 콘크리트 바닥을 치고, 공구리라는 거, 공구리. 콘크리트 바닥을 치고 그 다음에 습도 조절하면서 버섯을 키우기 때문에 이것은 밖에서 땅이 아니기 때문에 영향을 미치지가 않습니다. 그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영향을 미치는 것은 표고버섯은 이게 땅에다가 묻는 경우 있죠. 표고버섯. 표고버섯은, 그래서 표고버섯은 확장 담보를 해서 담보를 받습니다. 나머지 품목, 새송이버섯, 느타리버섯, 양송이버섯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죠? 이 버섯 재배사는 이렇게 하기 때문에 기상청에서 암만 태풍이 오더라도 이 부분은 이 건물이 넘어졌을 때는 1번에서 담보를 해줬죠. 구조체 및 피복재 등 농업용 시설물이 이렇게 했을 때는 해주지만, 그 다음에 자연재해로 인해서 외부 환경에서 영향을 받지 않는 요 버섯 작물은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 용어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농업용 시설물에 직접적인 피해가 발생하지 않은 자연재해로서 작물의 피해율의 굳히기의 70% 이상이 발생했을 때 농업용 시설물 내 전체 작물의 재배를 포기하는 경우가 있겠죠. 수확해봤자 많아야 30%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는 보상을 해줍니다. 기상청에서 발령하고 있는 기상특보 발령 지역에 기상특보 관련 재해로 인해서 작물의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도 시설 작물에서만 해당이 된다. 즉 버섯 작물에서는 해당되지 않는다. 그 중에서 표고버섯은 땅에 이 참나무를 탁 박기 때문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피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특별약강 확장 담보로서 담보를 받는다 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오면 시설 작물에만 해당된다는 이 용어가 중요하다. 그죠? 키워드다. 그리고 굳히기에 굳히기, 이걸 반드시 쓰셔야 된다. 이 부분은 아주 핵심적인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서 보험의 목적의 구조적 결함에 대해 설명해라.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체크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출제를 했습니다. 그 다음 농업용 시설물 종류, 그죠? 단동하우스, 연동하우스, 유리온실의 구조체 및 피복재. 그래서 농업용 시설물의 종류는 정확하게 우리는 기억을 하자. 그래서 농업용 시설물은 농부라고 하자. 그죠? 농업용 시설물은 다시 구조체와 피복재를 둘로 나누더라. 그리고 부대시설. 이렇게 나눈 이유는 구조체와 피복재, 구조체와 피복재. 지금 묻는 것은 농업시설물의 종류니까 단동하우스냐, 또 두 개 이상 이어진 연동하우스냐, 그 다음에 유리 온실이냐, 이런 부분이고, 전체를 묻는다면 부대시설도 이렇게 보험료 요율이 다르죠. 보험 요율이 다릅니다. 그죠? 농업용 시설물은 파손이 되더라도 부대시설 파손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농부로 나누어서 구조체와 피복재까지만 쓰라고 했기 때문에 요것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화훼류 시설, 국화, 장미, 백합, 카네이션, 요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합위험 버섯 손해보장에서 버섯 재배삼의 부대시설의 경우 보험의 목적에서 제외되는 물건을 쓰시오. 그죠? 제외되는 것은 버섯 작물을 제외한 온실 내의 동산, 버섯 재배 이외의 다른 목적이나 용도로 변경하고 있는 경우 다른 목적이나 용도로 사용되는 부분, 이렇게 해서 두 줄로 쓰기를 바랍니다. 7번. 자, 버섯, 이 버섯을 재배하는 방식 함께 모두 쓰라고 했으니까 느타리 버섯, 표고버섯, 그래서 파리에 세느양이다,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제가 암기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파리 할 때 피엇이니까 표고버섯, 그 다음에 세느양, 새송이버섯, 느타리버섯, 양은 양송이버섯, 이렇게 딱 써놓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 재배 방식이란 말이에요. 자, 재배 방식에서 표고버섯은 이렇게 참나무로 하는 방법, 이것이 원목 재배 방법이고, 그 다음 참나무가 비싸죠. 비싸기 때문에 싼 걸로 대체한 것이 뭐냐, 싼 것으로 대체했다. 그래서 이걸 똑같이 만들었죠. 비닐로 이렇게 쭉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비닐로 만든 것이 여기다가 무엇을 집어넣었죠? 여기다가 톱밥을 집어넣었어요. 톱밥을. 그래서 톱밥으로 한다 해서 톱밥 배지 재배예요. 그래서 표고버섯은 원목 재배와 톱밥 배지 재배. 그죠? 그래서 옆구리가 터지는 경우에서 50%, 손해 정도 비율은 50%, 100% 두 가지만 존재합니다. 그죠? 비닐이 터졌을 때. 그 다음 세느양, 새송이 버섯은 병재배고 양송이 버섯은 균상재배다. 새송이 버섯은, 그죠? 이렇게 새송이 버섯 이렇게 하겠죠. 병에다가 새송이를 이렇게 쭉 키웁니다. 그죠? 하나씩. 그 다음에 당연히 양송이 버섯은 이제 균상재배 되겠죠. 이렇게 해서 판으로 쭉 해서 균상재배를 합니다. 그 다음 느타리 버섯, 쇠너양 할 때 너는 뭐냐? 느타리 할 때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이 우리나라 말에 많지 않습니다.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양다리죠. 양다리. 양다리이기 때문에 병재배와 균상재배를 한다. 이렇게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버섯 작물의 재배 방식은 파리에 쇠너양 하시고 파리 할 때는 피엽, 표고버섯은 원목재배, 짝퉁을 만든 것이 톱밥을 집어넣습니다. 톱밥 배지 재배. 그 다음에 새송이 버섯은 새송이 맥주 세 병 할 때 병. 그 다음에 양송이 버섯은 이제 균상이 있겠죠. 균상재배, 판에다가 균상재배를 한다. 그래서 이 리자로 끝나는 말은 양다리다. 그래서 양다리 걸치니까 병도 하고 균상재배도 한다. 두 개의 재배 방식을 모두 쓰는 양다리, 느타리 버섯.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암기할 걸 최대한 짧은 시간에 암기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농작물 증초 시점, 이게는 시금치, 파, 무, 쑥갓. 그래서 무, 시, 쪽, 쑥이다 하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농작물, 원예시설 작물에 있어 가지고 이 부분은 품목은 암기하지 않습니다. 딱 네 단어. 부장님의 딸들, 무시당하고 쪽팔리고 쑥스럽다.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부장님은 부추와 장미는 경과 비율이 없습니다. 그죠? 경과 비율이 없다. 딸들은 딸이 4명이기 때문에 알파 값은 40%다. 무시당하고 쪽팔리는 것은 알파 값이 10%다. 이것이 수학 개시의 중요한 핵심 사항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부장 딸들만 하면 모든 품목은 딸들에 들어가겠죠. 이렇게만 구분을 하면 된다. 암기할 걸 전부 다 하다 보면 우리는 핵심을 잊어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면 충분하게 우리는 시험에 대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입금액. 그래서 90%에서 130%. 그 중에서 비가림 시설은 비가림이니까 비가림 시설은 80%에서 130%. 왜? 비가림 시설 대표 품목이 포도기 때문에 포도에 이렇게 그리다 보면 팔자가 보이잖아요. 그죠? 80% 이렇게 하는 이유는 비례 보상하지 않겠다는 거죠. 전부 다를 다 하기 위해서는 다른 품목들은, 다른 시설들은 50%에서 100%까지 가입이 가능하지만 이 원예시설과 비가림시설은 이미 가입할 때 80% 이상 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비례보상하지 않고 보험가입 금액을 전부 다 해서 준다 하는 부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비규격 내재형 하우스, 이런 건 비싸기 때문에 계약자 고지사항을 합니다. 그리고 범위는 5만원에서 50만원, 단위 면적당 5만원에서 최고 50만원까지를 한다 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 하우스별 연간 재배 예정인 시설 작물 중 생산비가 가장 높은 작물 가격입니다. 중요합니다. 생산비가 높은 작물 가액의 50%에서 100% 범위 내에서 계약자가 10% 단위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생산비가 높은, 왜 그러냐 하면 이게 나중에 다툼이 되더라도 생산비가 가장 높은 작물을 해놔야 문제가 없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버섯의 보험가입 금액에 관한 내용이다. 들어갈 말. 예. 그래서 고지된 구조체에 따라 감가율을 고려해서 무엇으로 결정한다? 시가 기준으로 한다. 버섯 재배사 및 부대시설의 경우 재조달 가입 특약을 미가입 시, 재조달 가액의 특약이라는 것은 중고지만 나중에 사고 났을 때 재조달 가액, 즉 신가로 해달라는 거죠. 미가입 시는 고지된 구조체 내용에 따라 감가율을 고려해서 시가 기준하죠. 신가, 시가 중요하죠. 그래서 이번에 농업용 및 부대시설도 재조달 가입 특약이 있고, 그 다음에 해가림 시설도 이번에 새롭게 해가림 시설에서도 2025년도에 새롭게 재조달 가액 특약이 생겼습니다. 그죠? 자, 농업용 및 부대시설 해가림 시설에서는 월단위 감가를 합니다. 월단위 감가를 한다. 이렇게 메모해 놓으시고 확정되고 난 뒤에 교재로 설명할 때 이 부분을 다시 변경된 위주로 해서 4월달부터는 변경된 위주, 지금 공부하는 것에서 변경된 것만 강의를 추가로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부대시설은 아무래도 규격화된 것이 별로 없고 양액 재배, 양액 같은 그런 부분은 부대시설로 많이 활용하죠. 계약자 고지사항이다 하는 부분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조달가액 특약을 가입했을 때는 당연히 재조달가액 기준으로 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 놓으면 문제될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 계산식을 쓰라 하는 것보다는 이제 구체적인 문제에 나오겠죠. 요 문제들은 기출문제를 통해서 충분하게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지급 요 부분도 기출에 많이 됐기 때문에 기출문제 중심으로 제가 핵심적인 정리를 다음 달부터 할 거니까요. 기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보험금 지급 사유는 보상하는 재해로 한 사고마다 생산비 보장 보험금이 10만원을 초과할 때 계산 금액이 9만원 나왔다 하면 보험금 지급되지 않습니다. 11만원 나오면 전액. 예, 요것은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항상 나오는 자기부담금. 자기부담금은 이제 눈 감고도 공부할 수 있도록 피복재 단독사고인지 손해의 합계액인지 단위, 단지 단위, 1사고 단위, 화재 손해, 손해액 전액 답안 보면서 정확하게 정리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표고버섯 확장위험 담보특별약관의 보상제에 대해서 쓰시오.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이해를 하지 않고 공부하다 보면 항상 헷갈리는 게 바로 이런 문제들이란 말이죠. 표고버섯은 나머지 버섯 품목은 버섯 재배사가 있단 말이에요. 버섯 재배사. 버섯 재배사는 전부 다 판넬이나, 그죠? 판넬이나 구조체에서 이렇게 작물을 재배하다 보니까 문제가 없지만 표고버섯은 그렇지 않죠. 외부에서 참나무를 이렇게 땅 속에다 묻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땅과 영향이 있다 보니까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표고버섯 확장위험 담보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이게 특별약관으로 했단 말이죠. 그래서 보통약에 보상하는 손해에서 정한 규정에도 불구하고 다음 각호 중 하나 이상에 해당되는 경우에 한해서 자연재해 및 조세로 입은 손해를 보상을 합니다. 그죠? 자, 농업용 시설물에 직접 피해가 발생하지 않은 자연재해입니다. 그죠? 자연재해에서 작물의 피해율이 70% 이상 발생해서 농업용 시설물 내 전체 시설 재배를 포기하는 경우, 요 문제에서 봤죠. 굳히기에서 구조체 및 부분이 넘어져서 그것이 해서 직접 피해 주면 당연히 되겠지만, 이럴 경우에는 시설 작물에만 해당되기 때문에 버섯 작물은 위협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보험에서 담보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표고버섯일 경우에는 땅 속에다가 이렇게 이 원목을 탁 하다 보니까 이것은 문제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할 건데? 바로 이 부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농업용 시설물 및 버섯 재배사죠. 농업시설물 및 지부재해 직접 피해가 발생하지 않은 자인자에 하는 게 핵심 키워드죠. 작물 피해율이 경작불능보험금처럼 이거는 70% 이상 발생해서 농업용시설물 내 전체 시설 재배에 버섯의 재배를 포기하는 경우, 그 다음에 구치 기에서도 안 해줬기 때문에 기상청 발령으로 있는 기상특보 발령 지역의 기상특보 관련 재해로 인해서 작물의 피해가 발생한 경우, 이 두 가지로 추가를 해준다. 그래서 표고버섯 확장유형 담보특별약관에 가입하면 기본적으로 1번은 무조건 해주는 거죠. 1번은 요거는 당연히 해주는 거고, 2번, 3번 항목은 버섯은 해주지 않는다. 그 중에서 버섯 중에서 표고버섯은 땅에 원목을 탁 꽂다 보니까 그것은 위험이 발생할 수 있는 농가에서는 특별약관으로 보장을 받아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걸 계속 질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그 내용을 잘 상기시키면, 아, 작물의 이치가 어떻다? 표고버섯일 경우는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겠구나. 농업용 시설물 다른 원예시설 작물은 그렇지 않거든요. 땅속에 다 땅에다가 다 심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표고버섯은 그렇지 않다. 표고버섯은 다른 버섯 작물들은 이제 콘크리트 위나 시설을 해놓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 표고버섯은 땅에다가 꽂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정확하게 시험에 나올 확률도 높고 나오면 정확하게 이렇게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추가로 특별약관에서 담보해 준다 하는 부분입니다. 보통 약관에 보상하는 손해에서 정한 규정은 뭐죠? 바로 이거다 말이에요. 세 가지. 1번은 당연히 해주고 2, 3번 해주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시설 작물에만 해당되겠죠. 그 부분에서 이 부분을 반드시 구분해서 알아두셔야 된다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계약 소멸에 관한 설명, 가로에 들어갈 내용을 각각 쓰시죠. 손해를 보상하는 경우는 그 손해액이 한 번의 사고에 대해서 보험가입 금액 미만일 때에는 이 계약의 보험가입 금액은 뭡니까? 감액되지 않으며, 감액되지 않는다. 손해를 보상하는 경우는 그 손해에 대해서 원예시설 및 버섯작물의, 그 다음에 보험가입 이상인 때에는 그 손해의 원인이 생긴 때로부터 타 보험의 목적에 대한 계약이 소멸한다. 이 경우 환급보험료를 발생하지 않는다. 손해에게 보상하는 손해에 기타 협력비용은 제외한다. 이 부분은 괄호 넣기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를 구성했다 이거죠. 괄호 넣기, 괄호, 괄호.
네, 요거까지만 해주면 그 2차 1과목에 대해서는 원예시설 작물에 대해서는 준비가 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자, 그렇게 해서 3월 달까지는 남은 농업수익 감소보장, 계약관리, 가축 세 가지 파트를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VIP에서 문제풀이로서 문제는 해결할 수 있도록 하고, 추가로 개정된 것이 확정이 되면 3월 말에 확정되기 때문에 천천히 4월 초에 제가 교재를 다시 만들면 그 교재를 가지고 변경된 부분 중심으로 해서 공부하시면 시험에 충분하게 대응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농업수입 안정보험, 농업수익 감소보장, 농업수입 안정보험 이렇게 두 가지로 쓴다는 것, 그것을 아직 용어 통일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둘 다를 혼용해서 씁니다. 2차 1과목에서는 농업수입 안정보험이라고 하고 2차 2과목에서는 아직도 농업수익 감소보장이라고 쓰기 때문에 두 가지 다를 이번에 개정이 혹시 안 되더라도 두 가지 다 혼용해 쓰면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어서 다음 10강에서 다음 10강 맞죠? 9강 다음에 10강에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